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 돌아오셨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내가 예민하지 뭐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아무것도 안 내야지. 끝판 개빡치게 해야지. 세 마리. 아하, 영능 무조건 썼죠 이거. 음, 갱꿀 육 데미지밖에 안 맞았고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어, 야멀 다 있잖아.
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. 연합하라. 달나라를
이거는 공성 파괴자 할까? 맞기 싫은데.
<laughs> 반짝이 많다.
어어, 최대한 싸게 맞겠다 이거. 그래, 이 정도면 뭐. 공성 파괴자면 딱 이겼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, 님들은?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엥. 에반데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너무 에반데. 제접 하나만 할게요. 제접 한 번만. 나쁘지 않아. 심지어 이겼어요.
우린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. 연합 연합하라. 달나라를
아, 이거 공성 파괴자 하는 게 나았겠다. 아무리 생각해도. 이런 거 하나 사도 괜찮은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나왔다. 발견 먼저 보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황금 하수인이군요.
홀리 쉣.
여기 보상입니다.
좀 어이가 없는데 이걸로 다 이기겠지?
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.
불안이 좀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한번 봅시다. 어차피 이기는데. 뭐야. 뭔 생각할까요? <laughs> 아, 확인을 해야겠다. 아, 너무 웃긴데 이거? 경? 아니, 아, 정신 나갔어. 정신 나갈 것 같아, 나. 어, 막 나와. 못 죽이나? 못 죽여, 이거. 아, 운 좋네, 이 친구. 진짜 운 좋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여기서 한 카가 또 나온다고는 사실. 황금바란 안 나오나? 이게 안 나와버려. 조금 속상하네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마마베어. 이거 야수를 일단 바꾸자. 질량이 하나만 나와도 뭐. 뭔가 싶겠다, 쟤도. 카드가. 근데 이게 길냥이가 안 나와.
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. 연합하라! 달나라를 위해!
천천히 불안 나오면은 길냥이 하나만 나와도 아예 바꾸거든? 근데 아예 안 나와. 블락을 만났고. 아, 그리고 사자, 아, 존나 안 나오네, 진짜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어? 아니, 죽기 힘들어 이거. 애초에 이겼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그러니까 야수 토큰 하나만 나와도 되는데. 오케이. 아, 이걸 원했어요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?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엄마곰 더 나오면 볼라 했지. 근데 엄마곰 안 나와서 굳이 볼 필요 없어. 한 번 더 해야 되지 않을까, 제작을. 불안 안 나오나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전투 보고 싶다. 어, 이겼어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왜 이기는 거죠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바꾸볼까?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돈 무조건 남아.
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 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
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어이구. 진짜 마지막일 수 있는데 이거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<clears throat> 카드값이 없이 해야 되지 않나? 왜일까? 난 왜 행복할 수 없을까? 난 왜 불행할까? 왜 이렇게 약해? 아니 왜 이렇게 약해? 아니 아니 왜 전무독성 없어? 아, 이해가 안 가네? 너무 약하잖아. 나 뭐 다, 다 왔는데. 아니 망꾼도 이제 황금인데. 아 진짜 씨.
바로 그겁니다. 아주 잘하셨어요.
아, 운 없어. 아, 이제 불안 나왔는데, 이제 불안 나왔는데. 아니, 아, 황금 망꾼도 나왔는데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- 아니, 뭐 이렇게 약한 거야, 애들.